없이요? 어떻게 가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카메라 뭐예요? 저희 오늘 뭐 찍나요?
이제 예능 콘텐츠를 하나 찍어보려고 하는데 교통캐스터가 운전자가 된다면 어떤 모습일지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.
아! 음, 어떤 모습일지 나와도 되는 거 맞을까요?
걱정이. <laughs>
목적지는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캐스터님들이 뽑아서 이동하게 될 겁니다.
와, 대박, 재밌다.
이거 너무 걱정되는데? <laughs> 바다 보러 가게.
뭐 있었으면 좋겠어?
강릉.
어, 너무 괜찮다.
<laughs>
부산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죠?
부산 괜찮으세요?
좋겠다. 괜찮으시겠어요?
아, 저는, 저는 상관없어요.
<laughs> 좋아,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?
<laughs>
동공이 다들 흔들리시는데? <laughs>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어디지?
저희는 양주 나들목을 가게 됐습니다.
양주 나들목.
목적지를 찾아갈 건데 내비게이션 없이 목적지에 찾아갈 거예요.
네. 내비게이션 없이요?
어떻게 가요?
바로 이 지도입니다.
지도! 지도! <laughs> 아니, 백 번을 타야 돼.
아니지. 지금 경부고속도로를 일단 타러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어? 왜?
아니.
제발 맞아야 되는데. <laughs> 언니 운전 잘하니까 운전을 하면 내가 지도를 볼게.
이렇게 저희의 여정이 시작됐는데요. 지금부터 이날 주행하면서 알게 된 고속도로 정보들을 직접 리뷰해드릴게요. 과연 내비게이션 도움 없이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을까요?
자, 여기서부터 난간인데 왼쪽입니까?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입니까? 오른쪽입니까?
오른쪽이죠. 일단 백 번까지만 타면은 걱정이 없어.
문제, 문제 없다.
어, 걱정이 없어.
혜민아 혹시 무서워?
아, 무슨 소리야. <laughs> 안심되죠?
<laughs> 혜민아, 지금 저거 팔 뭐야?
안심되죠? 아, 팔? 아, 이, 왜 팔이 여기 있지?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믿어, 믿어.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근데
먼저 고속도로에 진입하기 위해 판교 나들목으로 향하는 길입니다. 어, 근데 여기서 잠깐 운전하면서 표지판에 있는 이 모양 많이 보셨죠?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?
오.
방패 안에 번호가 써 있는 건 고속도로.
고속도로
동그라미 안에 번호가 써져 있는 건 국도.
안에
방패 모양을 따라오니 금세 판교 요금소에 도착했습니다.
여기서, 여기서 잘 봐야 돼.
여기서 어려워.
왼쪽 표지판을 보면 백 번.
어, 그렇지. 일 번, 백 번, 백 번은 직진이다. 우린 직진을 해야 돼. 아, 너무 잘하는데?
오.
이게 교통캐스터.
오.
<laughs>
자, 그러면 일산은 왼쪽이고 구리는 오른쪽이니까 우리는 그러면 지금 저기 핑크색을 타고 가면 되는 건가?
우리는 오른쪽으로. 어, 우린 분홍색. 어, 어, 저 차 뭐야? 저 차 뭐야? 아씨! 이러면 안 돼요.
아, 어, 무서웠어 방금.
안 그래도 찌그러져 있어. 우리는 여기 핑크.
핑크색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쭉 가면 됩니다.
놀란 마음을 가라앉히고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쪽으로 진입했습니다. 저희가 지금 타고 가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는 서울을 아우르는 대도시 순환선인데요. 구 우편번호 첫 자리 뒤에 영을 두 개 붙여서 백 번 노선이 됐습니다. 이외에도 고속도로 노선 번호에는 몇 가지 규칙이 더 있는데요. 남북측은 홀수 숫자의 오른쪽으로 번호가 십씩 커지고요. 동서축은 짝수 숫자의 위쪽으로 번호가 십씩 커집니다.
저 지금 잘 가고 있는 거 맞아요?
어, 너무 잘 가고 있어요. 아, 근데 이게 충분히 갈 수 있네.
그래서
일산과 구리 방향이 나뉘는 곳에서 노면 색깔 유도선을 만났는데요. 초록색은 중앙선에서 가까운 쪽을, 그리고 분홍색은 중앙선에서 좀 더 먼 쪽을 안내합니다.
이게 내비가 없음에도 분홍색이랑 초록색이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으니까 표지판만 봐도 색깔만 구별할 수 있으면 쉽게 갈 수 있는 것 같아.
맞아. 그래서 확실히 쉬워. 어.
맞아.
여기서부터는 쭉 직진만 하면 됩니다.
여기서부터는
토평, 구리, 퇴계원, 퇴계원까지 직진.
지금 저기 표지판이 보일 때마다 집중을 하게 돼.
응. 아, 그렇네.
구리까지는 십사 킬로미터 남았다는 거겠지?
그치, 그치. 남았다는 거지.
이 이정표에는 가장 가까운 요금소까지의 남은 거리가 적혀 있습니다.
지금 우리가 몇 킬로미터 왔는지도 모르잖아.
모르지.
근데 뭔가 도로에 힌트가 있을 것 같긴 해.
응.
계속 보면 가끔씩 십칠 점 팔 뭔가 써있단 말이야?
힌트? 맞아. 이천?
저게 아마 힌트가 되지 않을까.
알쏭달쏭한 이 표시는 바로 고속도로 시작 기점부터 현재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 기점 표지판입니다. 위의 숫자는 기점으로부터 거리, 아래 숫자는 소수점 자리를 의미하는데요. 위급한 상황에 자신의 위치를 알려줘야 할 경우 이 기점 표지판을 활용해 정확하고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저 육 뭐야?
강해.
저 육 뭐야, 언니?
저거
상일 앞에 저거? 근데 여기도 언니 육 써 있어. 지도에도 육, 칠 위로 갈수록 올라가, 숫자가.
나들목에도 번호가 있는 거 아닐까?
이 숫자는 해당 노선의 출구가 몇 번째인지를 알려주는데요. 이 표지판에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의 여섯 번째 출구가 상일 나들목이라는 뜻이 됩니다. 삼백 미터 전부터 백 미터 간격으로 남은 거리를 알려주는 출구 감속 유도 표지도 유용한 표지판 중 하나인데요. 내비게이션에서 몇 미터 앞에 출구가 있다고 말해주는 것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.
우리는 갈아타야 되잖아.
우리는 분기점을 가야지. 아니 그 분기점이 어디 있어?
음, 일산 어쩌고.
그 퇴계원이라고?
퇴계원. 맞나? 그러면
아닌가?
아니면 다음 거에 나가면 되지.
아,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했는데요.
어? 보면은 퇴계원 써있다. 어? 아니 아니야. 우리, 언니 우리 정신 차려.
백칠십일 번.
우리는 그 방패 모양을 따라가야 되잖아.
여기 맞는 거 아니야?
아니, 바로 이렇게 나온다고?
집중. 아, 맞는 거 같아.
어, 맞다. 퇴계원 맞잖아.
혜민이가 본 건 퇴계원에서 일산 구간을 안내하는 엉뚱한 표지판이었어요.
별내 전이 퇴계원인데.
헉, 그래? 그럼 지났어, 퇴계원.
어머. 그러면 우리 나가야겠다.
어? <laughs> 잠깐만.
길을 잘못 들어서 일단 고속도로를 빠져나갔습니다.
뭐야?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
어? 잠깐만. 어, 뭐, 모르겠어.
에헤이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 어떡하지?
어?
어, 언니 저 위에 거 탔어야 했다.
저기 위에 있어!
이십구 번 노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기회를 눈앞에서 놓쳤네요.
큰일 났다.
이거 어디야?
큰일.
이거.
아니, 우리 다시 돌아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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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응?
아, 여기 큰일이네. 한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은데?
다행히 회차로를 통해 다시 고가도로로 올라탈 수 있었고
저 앞에 보이지? 이십구. 겁나 크게.
올라탄, 올라탄.
이십구. 겁나 크게.
마침내 그토록 찾아 헤맸던
그 앞에 차를 딱 쫓아가면 돼.
혜민아, 든든하다.
세종포천 고속도로 진입에 성공했습니다.
혜민아, 너 지도 잘 본다. 너 표지판 잘 본다.
내비게이션이 없어 두려운 마음은 점점 사라지고 표지판만 보고도 길을 잘 찾을 수 있었습니다.
바닥 보면은 점선이랑 실선 이렇게 되어 있잖아.
어. 어, 어.
이거의 의미를 알아?
아, 나 알 것 같아. 갓길이어서 실선인데 끼어들 수 있어서 점선도 그린 거야.
방금 저희가 지나온 차선처럼 점선과 실선이 둘 다 있는 곳에서는 점선에서 실선으로만 차로 변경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차로를 변경하고 조금 더 달려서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우리 양주 왔어.
오른쪽에. 어, 양주다!
드디어 양주를 왔어.
양주! 드디어!
양주 도착!
이날 하루 내비게이션 없이 목적지까지 찾아가 보니 고속도로에는 길 안내뿐 아니라 안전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이 표시되어 있어서 그것만 잘 봐도 주행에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.
여러분, 저희가 고속도로 정보만 보고 목적지까지 다행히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혜민아, 다음에도 또 올 수 있겠지?
네, 다음에 부산?